강병화의 자원식물 티비 안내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린초에 대하여 공부해 봅시다. 기린초의 생육단계별 모습입니다. 기린초의 라틴어 학명은 Sedum kamtschaticum입니다. Sedum은 영어 sit의 어원인 sedere 즉 앉는다는 의미에서 유래했습니다. 종명 kamtschaticum은 러시아 캄차카 반도가 원산지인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의 영어명은 orange stonecrop이라고 부릅니다. 기린초는 돌나물과 다년생초본으로 근경이나 종자로 번식하고 중북부지방에 분포하며 산지의 바위 틈에서 자랍니다. 지금 보시는 기린초는 진주에 서식하는 기린초의 삼월 말 모습입니다. 기린초의 원줄기는 높이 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뿌리가 굵습니다. 어긋나는 잎은 길이 이에서 사 센티미터, 너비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도란형 또는 넓은 도피침형으로 가장자리에 둔한 톱니가 있고 양면에 털이 없습니다. 가는 기린초와 달리 줄기가 모여나기도 하며 때로는 가지가 갈라집니다. 기린초는 육에서 칠월에 개화하며 산방상 취산화서는 황색입니다. 기린초의 꽃잎은 바소꼴로 다섯 개이며 끝이 뾰족하고 꽃받침은 바소꼴의 줄 모양으로 다섯 개이며 녹색입니다. 수술은 열 개이고 암술은 다섯 개입니다. 기린초의 종자 모습입니다. 기린초의 연한순은 식용하고 봄에 어린순을 삶아 나물로 먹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린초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